야채 갖다 놔.
그러면은
조그맣게 하면서 담아가 놔.
유월 중순이면 다 마무리죠.
얘는 이제 특별하게 아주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만 더 드, 추가로 드세요. 나는 지금 기본으로만 해드리는 거니까.
코로나는 일찍 오느라고.
이렇게 세 가지를 넣어서
나하고는 십오 일이면 끝나고.
양념을 만드세요.
토요일에 사월에 이번에 토요일에
자, 이렇게
주방으로.
그래가지고 이게 얘가 등살, 뱃살, 꼬리살이에요. 등, 배, 꼬리. 그러니까 얘 한 점, 얘 한 점, 얘 한 점 따로따로 드셔보세요. 그러면은 같은 고기지만 부위마다 맛이 다 달라요.
이거는 언제 먹는 거예요?
이게 한 서너 점씩 즐기시다가 회를 넣어서 살짝 버무려서 야채는 살짝 넣어서 비벼 드세요. 조금씩 자주 비벼 드시는 게 맛있어요. 한꺼번에 막 비벼버리지 말고.
알겠습니다.